부례랑의 노래. 송복련. 바다가 밀어올린 달이 감은사 동탑과 서탑 사이로 두둥실, 달빛에 젖은 비늘옷 입고 달려오는 당신. 금당 축대 아래 물길을 따라 들고 날 때마다 목탁소리 듣는가요? 정밀 속에 밀물지는 고른 숨소리. 아, 태평하다 안심되는 거지요. 낭도와 금란에서 수련할 때 깜빡 잠든 사이 적에게 납치되어 간 곳을 몰랐지요. 사람들이 깃틀 꽂힌 두건을 보며 통곡하고 부처 앞에 엎드려 밤낮으로 비는 소리에 당신은 곳간에서 피리와 거문고를 가져와 나를 불의 옥잠처럼 물 위에 띄워 돌아왔지요. 거북섬에 대나무 심은 뜻은 낮에 둘이다가 밤에 하나가 되는 이치로 피리를 만들라는 거지요. 필릴리 가락이 풀려나가면 눈 덮인 세상에도 봄은 오고 삼태귀신 도억신이 사방팔방 온갖 잡기들 달아나요. 달빛이 하얗게 부서지는 밤, 당신의 사랑은 밤바다처럼 가늠할 수 없어요. 지금은 그 피리가 불고 싶어요. 안과 밖에서 노을치며 떠도는 소리소리들 가락에 실어 보내고 싶은 만만파파식의 피리.